유나 방을 만들어 줬어요 거실 한편에 유나 방을 만들어 줬어요 유나의 한마디 하세요 Say something 하 아, 아, 한마디 해봐 한마디 해봐요 야 한마디 해봐요 오 까꿍 뽀뽀 뽀뽀를 할 리가 없지 한마디 해봐요 유나의 팬스 문도 열려져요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You are free! Come! 와... 베리 뷰티블 아이구 베리 뷰티블 어디가 위층은 막아놨어요 82인치 TV. 유나방. 유나의 놀이방. 펜스로 따. 유나는 바쁘네요.